오늘 하세나 본문은 신명기 16장 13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당신들은 타작 마당과 포도주 틀에서 소출을 거두어들일 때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켜야 합니다. 당신들은 이 절기에 당신들과 당신들의 아들과 딸과 남종과 여종과 성 안에서 같이 사는 레위 사람과 떠돌이와 고아와 과부까지도 함께 즐거워해야 합니다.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켜야 합니다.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의 모든 소출과 당신들이 손을 댄 모든 일에 복을 주셨기 때문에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모든 남자는 한 해에 3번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택하신 곳으로 가서 주님을 뵈어야 합니다. 그러나 빈 손으로 주님을 뵈러 가서는 안 됩니다. 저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에 따라서 그 힘대로 예물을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각 지파에게 주시는 모든 성읍에 재판관과 지도자를 두어 백성에게 공정한 재판을 하도록 하십시오. 당신들은 재판에서 공정성을 잃어서도 안 되고 사람의 얼굴을 보아주어서도 안 되며 재판관이 뇌물을 받아서도 안 됩니다. 뇌물은 지혜 있는 사람의 눈을 어둡게 하고 죄 없는 사람을 죄인으로 만듭니다. 당신들은 오직 정의만을 따라야 합니다. 그래야만 당신들이 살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시는 땅을 당신들이 차지할 것입니다. 당신들은 당신들이 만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제단 옆에 어떤 나무로라도 아세라 목상을 만들어 세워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석상을 만들어 세워서도 안 됩니다.
오늘 본문은 초막절에 관한 말씀입니다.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것을 기념하며 지키는 절기입니다. 광야에서 초막을 짓고 하나님을 만났던 시절을 기억하는 절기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는 하나님을 가장 뜨겁게 만났던 장소입니다. 그래서 초막절은 하나님과의 첫사랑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날이죠. 그런 의미에서 초막절은 축제의 절기입니다. 축제에 빠질 수 없는 것이 포도주와 음식이죠. 한 명도 예외 없이 모여서 기쁨을 나누는 날이 초막절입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14절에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명도 소외된 자가 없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잔치에 배제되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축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모두가 평등한 곳입니다. 더 가진 사람도 덜 가진 사람도 없는 곳입니다. 모두가 행복해야 그곳이 진정으로 축제의 장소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초막절을 통해서 작은 천국이 이 땅에 임하기를 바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절기라는 샘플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 만들어 가야 할 하나님 나라의 모형을 보여주십니다. 세상의 즐거움은 시기심으로부터 출발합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법칙과 근원적으로 다릅니다. 불변의 법칙의 저자 모건 하우절은 세상을 움직이는 것은 탐욕이 아니라 이기심이라고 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가지면 즐거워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보다 덜 가지면 불행해하죠. 그래서 세상을 작동하는 힘은 탐욕보다 이기심이 더 강하게 작동하고 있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저는 이 말을 듣고 무릎을 쳤습니다. 자본주의는 타인보다 더 많은 자본을 가지고 싶은 이기심으로 작동합니다. 옆 동네 부동산이 올랐다면 우리 집 부동산도 올라야 기뻐하는 것이 세상의 기쁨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기쁨은 다릅니다. 모두가 즐거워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떠한 사람도 배제되는 사람 없이 모두가 즐거워할 수 있어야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의 축제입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빈손으로 축제를 참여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본문 16절, 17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만큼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달란트 비유에서도 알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값비싼 달란트를 주신 자에게 더 큰 것을 요구하십니다. 그래서 그 달란트를 이웃과 세상에 나누길 원하십니다. 마치 Jesus께서 오병이어를 축사하시고 떡을 떼고 나눌 때 5,000명의 사람이 먹을 수 있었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것을 내어놓기를 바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내놓은 헌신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법칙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움직이는 것은 자본의 힘이죠. 그래서 우리가 더 많은 자본을 가져야 모두가 행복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착각입니다. 자본이 우리를 행복하게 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나의 친구가, 나의 이웃이, 그리고 나의 공동체에 이름 모를 한 사람이 행복할 때 우리도 함께 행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행복은 자기 만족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행복은 자기 희생으로 만들어집니다. 푸른 교회 공동체는 자기 희생으로 작은 천국을 만들어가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진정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통일 비전 트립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물으며 기도하는 여정 가운데 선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시간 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오늘의 하시죠. 함께 하시죠.